샬롬, 반갑습니다. 앤드류워맥의 더 좋은 기도 방법 한 가지. 오늘은 6장 하나님께 애걸하기. 애걸복걸이라는 말은 간절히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애처롭게 사정하면서 자꾸 빌고 빈다는 뜻을 갖습니다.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빌고 빌고 애걸복걸하는 기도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애걸복걸하면서 열심히 기도하는 이유가 뭘까요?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자. 하나님이 움직이시도록 역사하시도록 해보자. 하나님이 능력을 부어주셔서 부흥이 오게 해보자. 이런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간절히 부르짖어서 기도를 하는 거지요. 그런데 그렇게 접근하는 방식은 이교도들이 이방신들 앞에서 정성을 다해서 기도를 하는 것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기도드리는 대상만 다를 뿐 열심히 기도해서 신을 감동시켜야겠다는 생각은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해 보지 않으면 우리의 열심은 자꾸만 종교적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애걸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빠보다 더 좋은 아빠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빠이면서 능력도 있는 아빠라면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미리 다 준비해 놓습니다. 그리고 애걸복걸하지 않아도 한 번만 말씀드려도 됩니다. 그리고 자녀가 구하는 것보다 더 기꺼이 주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애걸복걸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 아버지가 이렇게 좋으신 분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빠보다 더 좋은 아빠라는 것을 알고 인식하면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종교적으로 흘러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좋으신 하나님 아빠께 어떻게 구할 수 있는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구약의 백성이었기 때문에 일용할 양식, 하루의 필요를 놓고 기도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신약의 성도인 우리 그리스도인은 필요가 이미 공급되었다는 것을 믿고 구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필요한 것을 주실 수 있으신가요? 하면서 여쭤보는 것이 아니라 거의 요구에 가까운 기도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배가 고플 때 엄마 배고파요. 뭐 먹을 거 없어요? 라고 여쭤보는 것과 같습니다. 뭐 먹을 거 없느냐고 여쭤보지만 사실은 여쭤보는 것이 아니라 배고파요. 먹을 거 주세요. 라고 공손하게 요구를 하고 있는 거지요. 당연히 주실 것을 믿으니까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공손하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엄마가 당연히 준비해 놓았을 것을 알고 있는 거지요. 그리고 여러 번 구걸하듯이 제발 제발 하면서 구할까요? 한 번만 말하면 됩니다. 말했으면 먹을 준비를 하고 기다립니다. 믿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때 요걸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밥 주세요. 이렇게. 사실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이미 모든 것을 공급해 놓으셨기 때문에 굳이 구하지 않아도 됩니다. 찾아 먹으면 되니까요. 다 예비되어 있습니다. 앤드류 워맥 목사님이나 크리스 오야킬로메 목사님 이런 분들은 필요를 거의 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배우면서 좀 어렵게 여겨지는 것이 뭔가 자꾸 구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런데 또 이미 주신 것은 구할 필요가 없다고 하니까 기도를 하면서도 이거 구해도 되나? 구하지 말아야 하나? 이런 생각을 자꾸만 하게 되고 그래서 복잡한 생각이 들어서 방언으로 해버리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희 교회 성도님들을 보면 구하는 기도 많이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냥 방언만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 구해도 됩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시니까 그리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런 하나님을 믿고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도와주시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함으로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해도 되나 안 되나? 그런 복잡한 생각 걱정하지 말고 엄마 먹을 거 없어요? 하고 여쭤보는 것처럼 담대하게 그러나 공손하게 요구하듯이 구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담대히 필요를 구해라. 구걸하지 말고 겸손한 요구를 해라. 한 번만 해라. 그리고 구했으면 받았다고 믿어라. 덧붙이자면 한 번만 기도해도 되는 것이 있고 변화가 나타날 때까지 끊임없이 기도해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번에는 구하는 기도에 대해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연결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은 이방인처럼 외식하지 말고 중언부언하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 아버지께서 다 아시니까 그렇게 말을 많이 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시고 연결해서 주 기도문이 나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기도를 시작하고 사이에 간구한 다음에 감사 찬양하면서 기도를 마쳐라. 그래서 기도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그 흐름을 살펴보면 애걸복걸하면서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기 전에 다 알고 있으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감사하면서 찬양하면서 구해라. 이런 흐름이지요. 그리고 누가복음 11장에도 주기도문이 나오는데 주기도문 다음에 연결되는 말씀은 친구가 떡덩이를 밤중에 빌리러 온 이야기가 나옵니다.
A라는 벗이 있는데 그 벗에게 B라는 벗이 밤중에 왔습니다. 그런데 대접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C라는 친구에게 떡 세 덩이를 구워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문 다 닫았고 누워서 자려고 하니까 줄 수 없다고 하겠느냐? 이런 말할 친구가 있겠느냐? 그런 친구는 없을 거다. 그래도 혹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친구가 있더라도, 그런 친구라 하더라도 친구가 간청을 하면 일어나서 떡을 준다. 그러면서 연결되는 말씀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맥락으로 연결시켜서 보면 별로 좋지 않은 친구라도 구하면 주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더 주신다. 당연히 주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연결되는 말씀도 보면 악한 아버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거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당연히 주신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과 누가복음 11장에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하나로 쭉 연결시켜서 보면 기도하면 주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방인처럼 외식하는 기도, 중언부언하는 기도, 오래 기도하고 많이 기도하고 애걸복걸하면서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받아내려고 하는 기도, 그런 기도 할 필요가 없다. 당연히 주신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빠보다 더 좋은 아빠인데 뭐 그렇게 애걸복걸 받아내려고 애쓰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 겸손한 요구를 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겸손한 요구를 하면 됩니다. 애걸복걸 구하는 것은 이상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100% 믿어야 합니다. 애걸복걸 하지 않아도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구하지 않아도 되는데 엄청 열심히 애걸복걸 하면서 기도하는 몇 가지 기도 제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이거 복음성가도 있고 이렇게 기도도 많이 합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범죄하고 난 다음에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말아달라고 기도한 내용이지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이렇게 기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거두지 말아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 떠나십니다. 자, 그 다음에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도 아주 많이 하지요. 그런데 이런 기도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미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름 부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기름 부어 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기름 부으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기름부음을 받았습니다. 나에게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기름부음 받은 자입니다. 나는 탁월한 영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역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자, 부흥을 주옵소서. 이런 기도도 많이 하지요. 근데 이런 기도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부흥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부흥을 주옵소서라는 말은 다른 말로 살려주시옵소서, 새롭게 해주시옵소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났고 새롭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살려달라고, 새롭게 해달라고, 부흥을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내면으로부터 부흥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심히 큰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았고 권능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능력이 우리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과 동일한 일을 할 수 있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부흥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앤드류 워맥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죽은 자 몇 명만 살려봐라. 감당할 수 없는 부흥이 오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부흥의 능력이 이미 내 안에 있다는 것을 믿고 밖으로 나가서 병든 자, 가난한 자, 고통 가운데 있는 자를 치유하고 자유케 하면서 부흥을 풀어내라는 거지요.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께 부흥을 주옵소서, 움직여 주옵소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부흥이 있다는 것을 믿고 내가 움직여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다 움직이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성령을 받았고 기름 부음을 받았고 부흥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부흥의 불을 우리 안에 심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우리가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자, 오늘 말씀 요약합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아빠보다 더 좋은 아빠이시다. 그래서 애걸복걸 구할 필요가 없다. 구하면 당연히 주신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다 예비되어 있습니다. 자, 완벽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벽하게 만들어 놓으셨다. 그래서 더 이상 기름 부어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없다. 완벽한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부어져 있다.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기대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